안녕하세요. 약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김지영 약사입니다. 코로나도 해제되고 날도 따뜻해지면서 그동안 못했던 여행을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다가오는 휴가철에 안전한 여행하기 위해서는 휴가철 상비약 준비도 빼놓을 수 없겠죠? 제가 여행 다닐 때 필수로 챙기는 3가지 상비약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진통제입니다. 여행 가면 하고 싶은 것이 많죠. 평소보다 움직임이 많아지다 보니 근육통이 올 수 있어요. 또 타이트한 스케줄, 옷차림 등에 신경 쓰다 보면 두통이 오기도 합니다. 이럴 때 덱시부프로펜이나 나프록센 성분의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를 하나 가지고 계시면 이러한 증상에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아요. 여행은 시간이 소중하잖아요. 효과를 빨리 볼 수 있는 액상형 연질 캡슐 제제로 챙겨주시길 바랄게요. 두 번째는 소화제입니다. 여행에서 맛집 탐방의 즐거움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하지만 무리해서 많이 먹게 되고 잘 안 먹던 음식을 먹어서 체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또한 물이 바뀌거나 해산물을 잘못 드시는 경우 장염의 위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용 소화제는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들어간 제품으로 준비해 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 세 가지를 소화할 수 있도록 디아스타제, 프로테아제, 셀룰라아제, 리파아제가 골고루 들어갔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또한 가스 제거 성분인 시메티콘이 함께 배합되면 배 빵빵한 느낌까지 잡아줄 수 있어 좋답니다. 더불어 위, 장 모두 작용할 수 있는 2단계 소화제면 걱정이 없겠죠? 세 번째는 살균 소독제가 적용된 밴드입니다. 다 같은 밴드가 아닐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여행지에 상처 연고와 밴드를 각각 챙겨가기에는 번거롭고 연고를 바른 후 밴드를 붙이면 잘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상처가 닿는 폼에 살균 소독제가 적용된 밴드가 좋답니다. 2차 감염을 예방하고 상처를 보호할 수 있어요. 저는 물놀이까지 생각해서 방수성과 통기성이 좋은 밴드를 선택하는데요. 여기서 팁은 고탄력 밴드를 선택하면 들뜸없이 밀착돼서 지속력이 더 좋아요. 특히 아이들이 있는 집이라면 자극 없이 떼어지는 저자극 점착제를 사용했는지도 꼭 체크해주세요. 이렇게 오늘은 제가 휴가 갈 때 꼭 챙겨가는 상비약 3가지를 추천해드렸습니다. 기분 좋은 휴가철 안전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이상으로 김지영 약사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